네, 안녕하세요. 고우성의 테크리뷰 진행자 지식피디 고우성입니다. 자, 이제 그 시월부터요, 어, 매일, 매일 오후 네 시에 어, 각 요일별로 어, 주제가 다른데요. 요일별로 오늘 월요일 날은 디지털 혁신 관련된 어, 전문가분들과 토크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요새 블록체인, 블록체인 워낙 그 이슈, 이슈죠. 그래서 오늘은 뭐 가상화폐 얘기보다는요, 블록체인이 실제로 기업에서 어떻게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얘기들을 어, 두 분의 전문가 모시겠고요. 뭐 첫 번째 세션은요, 어, 오늘 이제 앞으로 고우성의 테크리뷰에서 고정적으로 이동진의 영화평론가 이동진처럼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트렌드를 이제 짚어주실 어, 서울과학종합대학원의 장동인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네. 아유, 그 보면 교수님께서는 항상 이제 새로운 트렌드를 잘 쫓아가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laughs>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 비결, 그런 비결이 있으십니까?
개인적으로 저기 저 새로운 분야에 관심 일단 있고, 또 한 가지는 블록체인이 어, 세상을 바꿀 것이다.
네. 음. 네.
또 기존의 아이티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다 생각해서 이제 매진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네. 음. 근데 그렇게 지금 계속해서 지속적인 호기심하고 에너지와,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런, 그런 그 열정을 가지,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예. <laughs> 예.
정말 후배로서 정말 저도 본받고 싶거든요. 네.
저는 뭐 호기심과 체력이 아닐까 뭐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래서 산을 <laughs> 네네.
예, 그렇죠. 예. 예, 체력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네. 자, 오늘 좀 빨리 본론 들어가 볼까요? 네.
예, 그러죠. 네.
먼저 지금 그 이더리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문제점 여러 가지 나열하셨는데, 특히 이제 기업의 관점에서 아, 이거 세 가지가 정말 기업에서 이더리움 갖고 뭔가 하기에는 가장 큰 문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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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가지가 딱 짚어주신다면 뭡니까?
첫 번째는 퍼포먼스죠.
퍼포먼스.
예, 이제 이더리움이 이십 transaction per second.
음.
뭐 이거 가지고는 뭐 기업에서 무슨 transaction을 돌리기가 되게 어려운 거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거버넌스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게 이더리움은 이만 이천 개 컴퓨터 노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수렴하기가 엄청 어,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더리움은 기업 환경에 도입하기 힘들고요.
음.
세 번째는 보안입니다. 이더리움의 transaction 내용을 누구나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그 이 컨텐츠에 대한 보안 없이는 사실은 기업에 쓰기, 쓰기 힘든 거죠.
아, 그거 블록을 볼 수 있습니까?
예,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뭐 그 블록 스캔 해가지고 이더스캔 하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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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정말 어, 보- 어떤 기업 애플리케이션은 굉장히 치명적이겠네요, 그런 것들은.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이, 이슈 때문에 이 퍼블릭 블록체인에는 쓸 수 있어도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음, 기업용으로.
네.
네. 그렇다면 이런 이제 이런 문제점들을 그 교수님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뭐 그런 현실적인 대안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잘 알기에 제삼 세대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 이더리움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표방한, 우리는 삼 세대다 하는 블록체인 집단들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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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그럼 그 삼 세대 블록체인이라는 것의 정의가 그 이 세대인 이더리움의 그런, 어, 그거 삼 세대입니까?
네. 이더리움의 이슈들을 해결하겠다 해가지고 나온, 네.
삼 세대의 공통적인 특징이 뭔가요?
제가 보기에는 뭐, 어, 이더리움을 이런 이슈들을 해결하겠다라고 해서 나온 건데 사실은 굉장히 중구난방이죠.
음,
그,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네. 아, <laughs> 네네네.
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 아마 이게 이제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쪽에 하나 이 이슈가 있고요.
음, 음, 네네.
하나, 하나의 해결책이 있고, 또 하나는 레저.
네. 네.
원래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게 분산 레저라는 기술에서 나온 건데요.
네. 레저란 게 장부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그 영어가 좀, 그, 그 좀 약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장부죠. 네. 분산장부.
네.
아, 분산장부.
양, 분산 장부.
예.
오케이. 어.
분산장부 스타일로 나온 그런 그 프로덕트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하이퍼레저 같은 거.
음, 음,
그 다음에 또는 이오타.
음.
이런, 이런 것들은 굉장히 transac, 이오타 같은 경우는 transaction이 한 팔천 정도 되거든요.
팔천.
네.
와, 이들이면 아까 이십, 이십, 이십 건인데, 어,
예, 예. 근데 이제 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티, 센서에서 나온 데이터를 수집해서 처리를 하는 스타일로, 어, 이제 처음부터 특화되게 이제 만들었고요.
네. 음, 네. 아이오티에 특화돼 가지고요.
그렇죠.
어,
그다음에 주로 이제 그 금융권에서 많이, 많이 쓰는 알쓰리 코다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이 코다는 이 보-, 정보 보안, 아까 제가 얘기했던 모든 게 다 보이는 게 아니라 특별한 집단에도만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음, 금융권 특화된 솔루션에서 알쓰리 코다라는 게 있죠.
음, 네네네. 음,
그래서 레저 스타일로 이제 현재 블록체인의 이슈를 해결하는 방향이 또 하나 있고요.
네. 음, 네.
또 한 가지 이제 방향은 뭐냐면 이 데이터베이스를 블록체인화 시키는 그런 트렌드도 있습니다.
음. 잠깐만요. 데이터베이스를 블록체인화 시킨다. 데이- 지금 데이터베이스라는 거 지금 알디비 말씀, 알디비 말씀, 테이블 형태.
누구나 다 쓰이는 거죠. 알디비죠, 알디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좋은 거는 뭐냐면 알디비 스타일로 쓰면 우리가 쓰는 에스큐엘이나 뭐 개발 툴 같은 것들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알디비를 블록체인화 시키는 그런 몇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예를 들면 프루리디비라든가 빅체인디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존에 나와 있는 상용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디비를 이제 블록체인화 시킨 거죠.
네. 음, 네.
원래 그 장동인 박사님께서는 이제 이런 이제 데이터베이스도 전문가시지 않습니까?
데이터베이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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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근데 저 궁금한 게 기존의 테이블 구조의 디비를 블록체인화 시킨다는 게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네.
약간 좀 쉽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
예, 이 블, 이 블록체인과 기존 디비는 다른 거는요.
음.
어, 같은 노드, 여러, 여러 개의 노드가 특정한 컨센서스 로직, 뭐 컨센서스 로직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투표를 하든 뭘 하든 하여튼 컨센서스 로직에 의해서 그 안에 있는 컨텐츠를 동일하게 맞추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한번 써진 데이터는 변형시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이제 분산 원장의 개념이거든요.
그렇죠. 원칙이죠.
이제 그거를 블록과 체인으로 이렇게 구현한 게 블록체인이고요.
음.
사실 그거를 디비로 구현한 게 이제 디비를 블록체인화 시킨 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어, 네. 네. 아, 그러니까 원장을 그 변경 못 시키는 건 똑같고 블록체인의 어, 어, 원래 그 사상은 똑같은데 네네네네.
네. 그렇죠. 똑같고 컨센서스 로직도 똑같고. 네.
음, 음. 단 그, 그렇게 디비, 디비를 그렇게 한다면 좋은 점은 이제 개발 개발자를 좀 구하기 쉽- 음, 네네.
개발자들이 되게 좋죠. 예, 예.
음.
사실 어, 에스큐엘이 보통 이 블록체인은 안 된다는 거 아시고 계시죠? 예, 그게 이제 굉장히 치명적인 겁니다.
네네, 그렇죠. 음. 자, 근데 여기 두 번째 이더리움을 업그레이드 시킨다.
네.
근데 이더리움 자체가 그런 아까 구조적인 그런 게 있는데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이게 이슈 있죠. 사실은 이더리움도 로드맵이 처, 처, 처음부터 다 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로드맵 자체가 쭉 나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제 캐스퍼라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이, 이게 기존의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이제 전환시키는 그런, 어, 굉장히 중요한 전환입니다.
음,
그런데 이게 사실 모든 걸 다 개발해 놨는데 적용을 못하는 이유가 기존에 있었던 그 이 채굴업자들이 반바, 반대를 하기 때문에.
네. 음, 음. 아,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네.
네, 그게 큰 문제죠.
어떻게 보면 기존 채굴업자가 어떻게 보면 주주, 주주 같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그죠?
그렇죠. 근데 이제 채굴업자는 그 돈을 많이 투자를 해서 컴퓨터 시스템을 쫙 가, 갖춰가지고 제일 먼저 그 계산을 하는 걸로 했는데 피오에스로 가게 되면 이 이더리움을 많이 사놔야 되거든요.
노드니까, 노드니까. 예. 음, 네. 아, 네. 네네네. 어, 음,
그러니까 이걸 다 팔고 이걸 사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채굴업자들이 많이 반대해서 캐스퍼라는 프로젝트 그, 그, 이, 이 컨센서스 로직으로 바꿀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음, 음. 참, 그 교수님께서 지금 이더리움은 굉장히 돈을 많이 지금 확보하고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이, 이더도 많이 있고 지금 이, 이더도 지금 굉장히 현금화, 현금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지금 그 그러면 이제 교수님께서 개인적으로 보셨을 때 앞으로 이더리움 그런 한계가 있지만 앞으로 정말 어떤 식으로든 간에 그 이런 어떤 형태 변혁, 변혁을 해가지고 기업 쪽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리라고 보십니까?
나름 있죠, 대단히. 그렇죠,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
아니면 구조적으로 어렵다고 보십니까? 그냥 개인적인 그냥 의견. 음.
근데 저는 뭐 구조가 어렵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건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거버넌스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걸리면 해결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 네. 음. 음. 네네. 어. 음.
뭐 오늘 얘기와 전혀 다른 얘기지만 교수님께서는 이런 그 뭐 비트코인이나 그 가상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 투자하고, 투자하고 계신가요?
네. 아니요.
아니면 전혀 안 하세요?
네, 전혀 안 합니다. <laughs>
<laughs> 그건 왜 안 하신가요? 예.
저는 뭐 보통 우리 아이티 업계이신 분들이 다 그렇지만은 뭔가 이렇게 내가 일확천금은 누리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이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이제 제 철학인 거고, 지금과 같은 이제 거품은 이제 꺼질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음. 아, 네네. 네. 아, 네. 어. 네.
그래서 저는 암호화폐와 아울러 이 블록체인 월드 여기에 더 많은 기대를 걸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암호화폐를 지금 사야 되는가 투자를 한다든가 그런 개념은 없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어. 그지만 교수님께서는 제가 듣기로는 또 이제 블록체인 관련돼 가지고 이제 컨설팅 펌 이제 만드신다고 들었는데, 음, 어제 그쪽 방향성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공감, 확신하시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네. 당연하죠. 네, 네.
음, 그렇다면 지금 이제 현재 그 이런 그 블록체인이 실제로 상용화돼 가지고 기업에서 많이 쓰이는 거는 제가 많이 못 봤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음.
네, 지금 거의 못 봤는데, 그러면 이것이 기업에서 음, 각 분야마다 작은 분야지만 실제로 러닝되는 그런 시점이 한 언제쯤 오리라고 보십니까?
네, 네, 네. 네. 음. 저는 내년쯤이면 온다 이렇게 생각해요.
내년이요? 그렇게 빨리?
예, 내년이요. 예, 그럼요.
어, 네.
예. 사실은 지금 어, 정부 쪽에서도 시범 사업을 많이 벌이고 있고, 또 일반 이제 퍼블릭 블록체인도 이제 실제 서비스를 내년도에 이제 mainnet이 다 완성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있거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dApp 서비스가 되면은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dApp이 아마 내년 정도면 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다면 그, 그래도 이게 다 우선순위가 있을 것 같은데, 교수님 생각에, 아, 요런 분야가 제일 그 블록체인이 제일 쉽게 적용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분야를 말하기 전에 그거 적용되기 제일 좋은 어떤 원칙이랄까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음. 네.
요소랄까?
네, 네.
그런 걸 몇 가지 뽑아주신다면 요런, 요런 환경이 제일 적합하다.
네.
분야는 좀 곧 얘기해 주신다면.
이게 이제 블록체인은 여러 개의 그 많은 회사들이 연합을 해서 뭔가 업무 프로세스를 어, 처리해주는 그런 분야. 예를 들면 해운 물류. 우리가 지금 뭐 삼성 에스디에스나 엘지나 이쪽 해운 물류에 먼저 시범 사업을 적용했잖아요.
네. 음. 네네.
그 이유는 뭐냐면 해운 물류 자체가 수출해서 통관해가지고 또 수입업체에 이제 도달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단계를 거치게 되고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제 페이퍼로 돼 있다는 거죠.
음. 네네.
그래서 그거 전체를 갖다가 디지털화하면서 이 블록체인도 정보를 공유하게 되면 모든 그 프로세스가 이제 슬림화되고 빨라진다 하는 게 그렇죠.
음. 음. 네. 투명화되고 또, 음, 위변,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 부분은 이제 이 원산지 증명, 진짜인 거를 증명하는 거.
네. 네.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라든가 뭐, 이 뭐 명품이라든가 뭐 그림 이런 것들은 누가 제일 먼저 만들었느냐 하는 걸 아는 것이 그 가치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네.
그 진품인 거를 확인하는 그런 인증해주는 그런 분야가 굉장히 좋고요.
음. 네. 음. 근데 여기서 보면 Programmable economy라고 하셨는데, 네, 뭐 여기 보니까 두 번째 세션에 나오는 에덴 체인도, 이든 체인도 있는데 여기는 어떤 뭡니까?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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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분야는?
아, 요게 이제 그, 어, 다음 시간에 나온 그 안명호 대표의 이제 이든 체인에 내거는 이제 캐치프레이즈인데, 사실은 이 programmable economy는 가트너에서 미리 얘기를 했던 건데, 지금까지 우리가
네네네. 음, 음, 네. 아, 이게 안 대표의 독창성 있는 문구는 아니군요. Programmable economy가.
뭐 가트너에서 나와 있는, 있는 거를 이제 안 대표가 이제 채용했죠.
어, 전 안 대표의 문구인 줄 알았는데. 어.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이 추상적이어서 뭐 물질이나 재화로 변형시킬 수 없었던 그런 내용들, 예를 들면 제가 어디 가서 한 시간 동안 강의를 한다.
음, 음, 네.
그런 것들은 그 당사자들끼리 계약이지 이게 뭐 어떤 사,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팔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그, 그 공유하기에는, 공유해서 판매하시기는 힘, 힘들죠.
그렇지. 그렇죠. 힘들죠.
네.
이제 그걸 이제 토큰화 시킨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토큰화돼서 이 토큰을 가진 사람은 와서 강의를 해주세요 하면 그게 어디, 어디 언제든지 가서 강의를 해주고 그게 이제 재화가 이제 이 서비스 재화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의 그 기존에 없었던 분야를 우리가 이제 토큰화 시킴으로써 이 전면적으로 드러내서 사실 서로 이제 그 교환 가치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이코노미가 이제 programmable economy죠.
음, 음, 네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예.
음. 그러니까 어떤 그 무형의 자산을, 그죠?
그래서 무형의 자산을 이제 자산화시키는, 그렇죠.
얼마 자산시키는 거네요.
예.
자산시켜가지고 그거를 어떤 공유시킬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또 좋은 거는 그게 이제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예.
demand에 따라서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그렇죠. 음, 네네네. 그, 뭐 이건 굉장히 진부한 질문일 수도 있- 있겠지만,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그 꼭 블록체인, 기업에서 블록체인을 적용할 때 그 토큰, 토큰이 항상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아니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죠.
아, 네.
있을 때도 필요, 필요하지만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죠.
음, 음. 분야마다, 분야마다.
그렇죠. 네.
어.
음.
아까 물류 같은 분야 같은 거는 그냥, 음, 네네.
그건 이제 그거는 없어, 없어도 되는 부분인 거.
음. 자, 근데 그 개별 기업 내부는 뭐 블록체인을 바꾸지 말, 말라.
네. 네네.
이건 얼핏 뭐 공감이 가기도 하고요.
예, 예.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오해하는 게 블록체인이 되게 좋고 뭐 어, 여러 가지 분야에서 새로운 그런 이 파라다임이 이렇게 하니까 그걸 우리, 우리 회사에 도입을 해가지고 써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음, 음, 네네.
근데 사실은 대- 그런 경우에 저 회사 내에서는 디비를 써서 그런 걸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음, 음,
블록체인 여러 기업들이 기업과 기업 간의 이 프로세스를 슬림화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기업 내부에서 쓰는 거는 사실 필요 없다.
네네.
저는 강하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네. 음. 요번에 뭐 은행 연합회에서 그죠?
아, 예. 뱅크, 예, 예, 예.
연에도 열다섯 개 은행이 같이 한 것도 블록체인의 그런 이제 어떤 뭐 공유하기 쉬운 그런 속성 때문에 그랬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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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네이버, 네이버 쪽에 그 reverse 아이씨오를 하셨는데요.
네. 그렇죠. 예.
일단은 우리가 아이씨오란 거는 사람들이 아, 알 거예요.
네.
아이씨오가 여기 이제 우리 상장은 아니지만 그 내가 좋은 이제 블록체인 비즈니스 모델을 화이트 페이퍼 만들어 가지고 그걸로 이제 투자 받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그 블록, 그 암호화폐로 투자 받는 건데 그 reverse 아이씨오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그 이제 어, 아이씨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처 같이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화이트 페이퍼를 만-, 써서 이제 그 투자를 받는 거고요.
그렇죠. 음.
이미 회사가 제품과 서비스가 있어서, 그렇죠.
아, 네이버 같이. 어, 오케이.
그런 회사들이 이제 기존의 제품과 서비스를 블록체인을 활용을 해서 뭔가 크게 또는 없는 시장을 또 개발을 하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씨오를 하는 거를 reverse 아이씨오라고 하죠.
음. 네. 음, 어, 근데 네이버나 카카오가 그 블록체인 쪽에 지금 액티브하게 engage 되고 있는 겁니까, 지금요?
네. 어, 그럼요. 예.
오, 네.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에서는 안 보이던데, 네이버 포털에서는 블록체인을.
안 보이지만 네이버 같은, 어, 네이버도 사실은 그 이 아이콘이라는, 이 아이콘 더 루프라는 회사하고 언체인이라는 그런 회사를 설립을 했어요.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설립을 했는데 이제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든다 해가지고 퍼블릭, 퍼블릭 블록체인이죠.
퍼블릭 플랫폼이야? 프라, 퍼블릭 플랫폼.
예, 퍼블릭 블록체인.
음.
근데
그러니까 이더리움 같이, 아, 삼 세대입니까? 이것도 그러면?
예, 이것도 삼 세대죠.
어, 삼 세대. 네. 어,
그런데, 어, 아이씨오를 할 것인지, 다시 말해서 코인을 발행해서 투자를 모을 것인지 하는 부분들은 아마 안 할 걸로 저는 봅니다.
네. 어, 음.
왜냐하면 이제 이미 돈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걸 할 필요 없다 하는 부분이죠. 대신에 이 블록체인을 쓰는 사람들한테 뭔가 리워드를 줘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 reward, reward coin은 발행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마일리지 같은 거네요.
마일리지죠. 똑같이 마일리지죠. 예.
음, 근데 네이버가 보증하는 라- 마일리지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이버 안에 또 여러 가지 서비스를 그, 그 코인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죠.
어, 어, 네이버에 원래 보통 원래 속성대로 또, 또 가두리 양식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럴 겁니다, 아마.
네, <laughs> 네네.
예. <laughs> 네이버의 월드를 뭐 이 코인으로 이렇게 해보겠다.
어, 음, 그렇겠네요. 어. 자, 일본에서 이제 라인이 동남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제 카톡 같은 건데 여기서 이 거- 가상화폐 거래소를 만들었나요?
네, 네, 네. 네. 네.
어, 음, 어, 제가 생각보다 네이버에서 굉장히 액티브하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네요, 지금요.
그래서 일본에서 지금 하고 있죠. 네. 하고 있고요.
음, 어, 카카오 더해요?
카카오는 더 하죠. 네.
어떤 면에서 더, 더하다는 겁니까?
카카오는 사실은, 어, 두나무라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서, 예, 그렇죠.
두나무 요새 많이, 많이 들어봤어요, 두나무. <laughs> 네.
카카오보다도 유명해졌습니다. 돈도 잘 벌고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업비트라고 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죠.
예. 음, 어, 업비트 근데 뭐 기사에서 안 좋은 기사 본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예.
어,
이게 이제 그 이 업비트 내, 내부에 뭐 없는 코인을 팔았, 팔았다든가 무슨 뭐, 뭐 내부자 정보를 활용해서 미리 코인을 사놨다 이런 뭐 얘기가 있었는데 뭐 휘지부지 됐습니다, 사실은.
네. 음, 네네네. 음, 네네.
입증 불가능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앞으로 교수님께서 만약에 이제 카카오에 김범수 의장을 만나신다면, 아, 블록체인 쪽에 카카오가 사업을 한다면, 아, 이런 쪽으로 좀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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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좀 이렇게 추천하신다면 어떤 걸 추천하시겠어요?
저는 카카오는 이미 그 안에 이제 그, 그 여러 가지 서비스를 블록체인으로 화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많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사실은.
음. 네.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여기서 이 보통 이제 이 오픈 소스로 이제 진행이 되고 음. 또 어, 많은 그런 우리나라에서 아이씨오를 준비를 하거나 또는 블록체인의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회사를 좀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죠. 아, 네. 음, 음.
돈만 버지 말고 두나무 이런 걸 해서 돈도 많이 버시지만 그런 돈을 이 작은 이런 그 벤처 회사들을 블록체인을 정말 서비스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대학생들이나 또는 그런 벤처들한테 그걸 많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음, 음, 음. 네네. 음, 음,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사실 국내에선 네이버가 좀 과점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뭐 다음 같은 경우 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카카오톡은 이제 카카오톡도 과- 과점이지만 전 이제 그런 이제 다양한 이제 웹 서비스 같은 서비스들을 좀 뭐야 그 승자 독식이 아니라 좀 이렇게 참여자도 어, 사실 요새 참여자라는 게 데이터를 다 제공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그렇죠.
우리가요.
네네네네.
참여자들도 뭔가 그 어떤 그 리턴을 받는 그런 형태의 어떤 생태계를 어차피 카카오 후발이니까 지금 그런 서비스 쪽에 그런 것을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전략적으로 좀 한다면 우리 같은 사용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
음. 네.
네.
이제 그, 그런 개념이 이제 그 각, 그 카카오톡이나 또는 뭐 이쪽 그 저 네이버도 아까 얘기했던 리워드 어, 코인을 발행을 해서 이제 그거가 이제 좀 어, 사용하는 사람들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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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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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십니까? 그 뭐 지금 이제 네이버 카카오도 이러니 지금 구글이나 페이스북, 아마존도 네.
네. 네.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들은 블록체인을 탐색을 하고 있지 블록체인의 본격적인 서비스를 아직은 안 내놓고 있습니다.
아, 아직은. 음.
왜냐,
어차피 기득권이니까 자기가 확실하게 잡고 있는 건데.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 교수님께서는 뭐 이것도 개인적인 의견이겠지만 앞으로 이, 이 새로운 세상에 이제 뭐 그 리딩을 할 기업들이 이제 새로운 형태의 이런 이제 뭐야 블록체인 기반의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분산형의 shared의 이런 이런 브리드가 이제 새롭게 비즈니스 리드할 것인지 아니면 기존의 네이버 카카오건 아니면 뭐 구글이건 아마존이건 기존 기득권들이 이걸 또 잘 해가지고 융합해서 계속 그 갈 것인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음. 네네네. 음. 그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네,
그거는 사람이 어떤 게 의해서 움직이느냐.
네,
예를 들어서 뭔가 인센티브를 주면 그 인센티브를 따라서 움직이는 게 사람이냐, 아니면 늘 하는 대로 뭐 우리가 페이스북, 뭐 구글 뭐 하듯이 하는 게 사람이 움직이는 거냐 하는 것은 이슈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네, 음,
사실상 이쪽 그 이 블록체인 월드에서는 어, 이, 이 big 아이티 giant, 어, 플랫폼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놀면서 거기가 우리가 지들이 다 이렇게 해먹는 이런 스타일을 우리가 싫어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음. 맞아요. 어.
근데 우리의 행동은, 무의식적인 행동은 아직 그렇죠.
<laughs> 이중적이, 이중적이에요.
바로 그런 겁니다.
네. 어, 음.
그래서 블록체인이 도달해야 되는 부분은 어, 정보의 자유와 정보의 공유와 어, 분배의 뭐 평등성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고, 그렇지만은 사람의 무의식적인 행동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음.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무의식적인 그렇게 행동하는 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 쪽으로 가게 만드느냐 하는 것들이 블록체인을 이 연-, 연구하고 또 추진하고 있는 비즈니스 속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죠.
음. 네. 음. 네. 음, 네. 자, 그 원래 여러분 또 준비한 게 있는데 또 장동인 교수님 또 다음 주에도 나오셔야 되니까 오늘 다 오픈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죠?
아니, 뭐 아직도 많습니다.
<laughs> 많아요.
<laughs> 할게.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오늘, 오늘 제가 첫 방송인데 장 교수님하고 제가 사전에 우리 전혀 얘기 안 했죠.
저는 어제 얘기했죠.
그죠? 오늘 완전히 생으로 하는 거예요. 생으로 하는 건데 아, 궁합이 좋아요.
예. 아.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아, 옛날에 우리 저, 저 빅데이터 할 때도 했었죠.
아, 토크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하고 제가 몇 번 해봤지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딱딱 하면 탁 하면 역시 고수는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자, 이제 그, 어, 큐 앤에이 좀 하겠습니다.
네, 질문.
큐 앤에이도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질문 좀 하겠습니다. 많은 분 질문하셨는데요. 음, 최영아님, 기업에서 블록체인을 도입해서 상용화하고 실질적으로 중장기 기간 동안 운영하기 위해 미리 준비해야 될 운영적인 요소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기업에서 뭘 블록체인을 해야 되고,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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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예.
음. 일단 컨설팅을 받았어요. 장 교수님한테. 이제 회사 만드실 거 아니에요. 회사 이름이 뭐예요? 회사 이름 뭐예요?
예, 블록 컨설팅입니다.
블록 컨설팅.
예.
야, <laughs> 직관적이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네네.
<laughs> 쉽게.
음.
중요한 거는 어, 어느 분야를 선택할 거냐죠.
네. 음, 네. 어.
많은 그런 기업들이 이, 이, 이게 진짜 블록체인 깜이 될까?
네.
그런 이, 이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음.
그다음에 중장기라고 했는데 사실은 중장기 아닙니다.
네.
왜냐면 이게, 어, 많은 부분 토큰을 발행하는 게 좋을지, 아, 아까 얘기했던 뭐 네이버의 리워드 토큰처럼 그렇게 좋을지, 아니면 아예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이것부터 이제 결정을 해야 되고요.
네. 음. 음. 네네.
퍼블릭 블록체인이라고 하면 token economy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할지, 이걸 사는 사람들, 이용하는 사람들 얼마큼 줄 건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런 계산을 해서 전-, 전체를 설계해 주는 게.
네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다고 하면 퍼블릭이냐 프라이빗이냐.
음.
퍼블릭도 그러면 이 화폐를 도입을 하면 어떤 식으로 도입을 할 거냐, 어떤 류의 화폐를 도입, 도입할 거냐, 이런 거에서부터 그걸 어떻게 token economy 설계할 건가, 이건 매우 중요하고요.
음. 네네. 음. 음.
그다음에 프라이빗 블록체인도 이게 블록체인 깜이냐, 또 그 블록체인 도입을 하면 무지하게 기업의 어떤 속도나 이익이 고객한테 가는지, 뭐 이런 것도 많이 생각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저 교수님 답변 좀 짧게 짧게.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근데 김지호님께서요. 어, 블록체인 사용량으로 비트코인인데 정부 주도의 규제를 해야 할 텐데 이런 규제가 기술적 발, 발달에 허들이 되지는 않을까요? 생각하시는 블록체인 규제에 대해서 의견 부탁드립니다. 규제가 필요할까요?
우리 블록체인과 가상 암호화폐 다른 거죠.
네. 다른 거죠? 음, 네네. 음, 음, 음.
블록체인은 계속해서 어, 지, 진흥을 시켜야 되는 거고, 암호화폐는 암호화폐 자체는 글로벌하게 지금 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뭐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잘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
사실은 아이씨, 케이와이씨를 통해서.
네네.
대신에 암호화폐를 만드는 게 뭐냐? 아이씨오거든요.
음, 음.
reverse 아이씨오든 아이씨오든 우리는 이걸 막고 있다는 거죠.
네.
이거를 이제 규제를 통해서 뭐 아이씨오도 제가 허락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뭐 두 번 세션에서 그 이든 파트너스 안명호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저 놀란 게 국내 규제가 아니라 해외에서 해외 유명한 벤처 캐피탈들이 이백사십억을 해당하는 이더리움을 아이씨오에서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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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장광복님, 장광복님, 어, 기업에서 블록체인을 도입해서 상용한다고 했을 때 벤치마킹할 수 있는 해외 레퍼런스 어디가 있을까요?
이게 이제 기업에서 도입한다고 하면 프라이빗인지, 어, 그럼 머스크죠, 뭐.
네, 일단 프라이빗이라고 한다면, 음. 머스크, 어, 아까 물류, 음, 네네네네.
예. 아, 아, 예, 물류했던, 해외 물류했던. 네.
이정진, 네이버가 굳이 코인으로 리워드 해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그거는 사용하면 할수록 뭐 이렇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블록체인의 기본적인 사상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리워드 해주는 회사 많이, 많아질 거니까 그러면 기득권 뺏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맞아요.
네.
네.
자, 정상호님, 정상효님, 결국 네이버나 카카오는 블록체인을 적용함에 있어서 이미 중앙화된 사업을 기반으로 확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블록체인의 철학에 위배되는 것은 아니죠. 블록체인의 생태계가 커지려면 수많은, 어, 뎁이 많아져야 되는데 교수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뎁이 많아야 되는 거고, 우리 저 스마트폰에 이 애플리케이션이 숫자에 따라서 그게 이제 승망 성, 성패가 있지, 않, 이렇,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네. 음,
이게 뭐, 뭐 똑같은 겁니다, 이게.
네네. 음. 자, 그 다음에, 어, 정혜수님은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을 일반 기업에 적용해서 운영할 때, 어, 뭐 레퍼런스나 사전 검증할 방법이 있을까요?
이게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블록체인 서비스를 운영해 주는 마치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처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음. 네네.
그걸 의미하시는지는 이제 하게 이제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라고 치고, 어, 사전 검증할 수 있는 방법, 솔루션, 뭐 그게 이제 요새 많이 쓰고 있는 하이퍼레저죠.
음. 음. 네네.
하이퍼레저가 그 안에 솔루션이 굉장히 많은데, 네.
자, 하이퍼레저. 그, 여기 초보하신 분, 초보자분도 계시니까요.
네.
블록체인에 대해서. 하이퍼레저 뭡니까?
블록체인 플랫폼인데요.
네네.
그걸 소프트웨어로 오픈 소스로 만들어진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걸 써가지고 블록체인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거나 또는 블록체인 서비스를 거기다 얹어가지고 서비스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네네.
네.
오케이. 네. 자, 윤태호님.
어, 암호화폐의 경우 기존 금융기관이나 정부기관들이 통제를, 저, 기관들의 통제를 받지 않겠다는 입장을 알고 있는데요. 어, 거래 시에 해킹과 같은 보안이나 사회적 부작용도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 생각합니다. 암호화폐가 선순환되려면 개인이나 정부가 향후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제가 볼 때는 암호화폐는 일반 주식시장에 준하는 우리 증권거래소 있잖아요.
음, 네. 어, 변동성이다. 네네네.
거기에 준하는 규제를 하게 되면 모든 문제는 다 풀어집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피드 오늘 어, 뭐야 지금 네 시 이십구 분인데요. 어, 자, 오늘 어떻습니까? 첫 번째 저희 테크리뷰 첫 번째 코너 어땠습니까, 여러분? 어, 어땠어요, 교수님?
뭐 재밌는데요.
네네네.
뭐 워낙 사회를 잘 주셔서.
다음 달에도 좀 따끈따끈한, 네, 이게 오늘 스피드 이런 거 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다음 달에도 여러분들 그 장동인 교수님하고 이 블록체인의 최, 최신 트렌드 이렇게 스피디하게 얘기하겠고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세션, 어, 여러분 한 삼십 초 뒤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